최근에 한 이주 노동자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올린 폭설이 쌓여 기울어진 모습의 비닐하우스. 이 비닐하우스 아래에 그의 컨테이너 숙소가 자리하고 있습니다. 고용노동부가 지난 이천이십 년 팔월 농축산업 이주 노동자를 대상으로 실시한 주거 실태 조사에서 약 구십구 퍼센트가 사업주가 제공하는 숙소를 이용 중이며 그중 칠십사 퍼센트가 컨테이너나 비닐하우스 내 조립식 패널 형태의 숙소에서 주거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
지금 이천이십 년대 한국은 세계 최고 수준의 선진국인데 한국에서 꿈을 이루기 위해서 찾아온 외국인 근로자들한테 가난한 나라에서 왔다고 저렴한 주택만 제공하는 게 능사일까? 저는 그건 아니라고 봅니다. 살만한 주택을 주는 게 맞고 꽤 괜찮은 안전하고 그다음에 그 여름에는 에어컨 나오고 겨울에는 보일러 나오고 따뜻한 물 나와서 샤워할 수 있고 그다음에 안전이 확보되고 이 정도는 있어야 된다라는 거고요.